오늘 한 남자분의 사주를 한번 들고 와봤는데 제가 사주만 한번 제공해 드려볼 테니까 이분의 기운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이름은 이동민이에요.
이동민. 네.
구십칠 년 삼월 삼십일생.
어, 머리도 똑똑하고 영리합니다. 재주도 많고 끼도 많고. 음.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음, 보통 분이 아니시네요.
음.
그냥 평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 머리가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어, 좀 헛굴린다?
어, 네.
잘못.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머리를 박사가 되고 뭐 이렇게 음, 그런 것보다는 음, 자신의 어떤 이익을 추구하다 보다가 어, 이익 때문에 망가진다. 한 번은.
음.
딱 한 번은 이분이 인생에 있어서 크게 한 번은 무너진다라는 소리가 나와요.
네.
예, 아직 서른이면 아직 젊습니다.
음.
그런데 그런 소리가 나오네. 네, 그래서 한 번은 무너진다. 어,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 사람이 크게 무너진다. 요 소리가 나오는데 요게, 요게 지금일 거라고 느껴지거든요.
어, 네.
지금.
지금 약간 좀 구설이 있어요, 이분이.
아, 구설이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구설, 어, 관재, 음, 관재. 어, 굉장히 많이 속상해하고 무섭고 겁이 많으신 분이에요.
음.
어, 겁이 많다. 지금 뭔가 좀 많이 움츠려 있는 그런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한 번은 지금 올해 뭐 작년부터는 작년 재작년부터 그런 소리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한 번은 크게 무너진다.
음.
관재 구설.
좀 강하게 들어온 거예요, 안 좋게.
강하게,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한 번은 크게 무너진다는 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 거죠.
음.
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요 무너진 부분을 우리가 그렇잖아요. 무너졌다 하면 그거를 다시 축대를 세우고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많은 어떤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할 것이고, 음, 또 돈도 필요할 것이고, 큰 힘이 또 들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많이 쌓아 올린 어떤 모든 게 한꺼번에 무너졌다.
네. 음.
이게 나와요. 근데 그게 시점이 작년부터 들어옵니다. 재작년서부터. 그래서 올해는 터진다.
음.
힘들다. 무너져서 막 뭔가 것들이 막 밀려 들어오는 거예요. 네.
아, 이분 차은우 씨 아세요?
차은우가 누구예요?
되게 요즘 가장 좀 잘생긴 연예인으로 꼽히는 사람인데
네.
이분입니다.
연예인은 잘 몰라요.
음.
잘생겼나요?
배우예요? 배우?
가수예요.
가수예요?
네.
잘생겼네요.
네.
네.
이분이 지금 군복무 중인데 탈세 의혹이 있어요. 이백억.
근데 의혹이잖아요.
근데 거의 이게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맞다는 거예요?
아마도 그쪽으로 흘러가고 있긴 해서
음.
그래서 지금 이분이 그 큰 위기가 이게 아닐까라는 걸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네네. 네, 맞아요. 큰 위기다. 근데 혼자서 뭐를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어, 맞아요. 지금 가족이 연루돼 있습니다.
네. 네.
네.
혼자서는 못합니다.
어, 네, 지금 가족이 그 장어집 쪽으로 해서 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 맞아요. 음. 네.
어, 지금 군대에 있거든요. 이분이.
음. 근데 잘생기긴 했으나 어 혼자서 뭔가를 이렇게 뭐 크게 이거를 하지는 그럴 분은 아니에요.
네. 네.
예.
음,
그래서 누군가의 어떤 조종이 있었다. 어떤 뭐 음, 뒤에 누가 있다.
음.
네.
이걸로 다시 이- 극복하고 일어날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좀 오랫동안 잠잠할 것 같으세요?
아, 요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너졌기 때문에 요거를 큰 힘이 필요하죠. 어떤 자기의 또 음, 의지도 힘도 어떤 노력도 필요한 거고, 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음, 음.
예.
뭐 주변에 귀인이나 그런 사람 딱 와가지고 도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어, 기인은 벌써 이제 써먹은 걸로 제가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흘러가는 대로 한번 봐야죠. 그렇지만 요거는 아무튼 요분 혼자서는 아니다.
음.
뭔가 배우자, 배우가 있고 힘듭니다, 지금. 음.